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랑 같이 함께 <laughs> 르꼬르동블루를 같이 다니고 있는 한국인 가장 친한 동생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랑 같이 이제 르꼬르동블루 멜버른에서 궁금한 점이라든지 아니면 교육 과정이라든지 저희가 이제 몇 가지 예상 질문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간추려서 해봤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는 도미닉이라고 하고, 예, 한국에서도 셰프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욕심이 나셔가지고 르꼬르동블루로 온 케이스세요. 동생은 지금 현재 저랑 같은 텀에서 같은 반, 같은 또 학기로 다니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텀에는 한국인이 총 4명밖에 없어요. 저희 포함해서. 근데 총 4명 중에 또 두 분은 patisserie 쪽에서 공부를 하시기 때문에 실제로 얼굴을 자주 보고 같이 공부를 하는 거는 저희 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한국인이 많다라고 많이 얘기를 들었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더라고요. 일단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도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멜번에서 생활한 지는 한 6개월 정도 됐고요. 이제 막 지난 텀을 마치고 방학 중에 있고 이제 곧 열릴 오스트레일리아 오픈의 팝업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앞으로 자주 보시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질문이 르꼬르동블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왜 오셨는지, 르꼬르동블루를 왜 선택하게 되셨는지.
저도 여기 오기 전에는 멜번에서 호주에서 유명한 윌리엄 앵글리스라는 요리 학교랑 르꼬르동블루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두 학교 사이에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제가 한국에서 예전에 제과제빵을 전공을 했었는데 그때부터 알고 있었던 학교가 르꼬르동블루였고 그만큼 우리나라에서는 인지도가 높은 학교여서 그때부터 오고 싶다, 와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르꼬르동블루가 유명하긴 진짜 유명하잖아, 그지?
네. 유명하죠. 네.
일단은 르꼬르동블루를 이제 진학을 하기 전에 뭐 해야 되는, 준비해야 되는 필수 이제 과정들도 있고 한데, 그 중에 하나가 빠지지 않는 게 이제 IELTS 점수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 어떻게 준비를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정말 공부를 안 했던 케이스 중 한 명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마음을 먹고 나서 공부를 시작을 진짜 정말 ABCD부터 시작을 하게 돼서 좀 오래, 남들에 비해서 오랜 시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거의 점수를 받기까지 1년 반 정도 걸렸거든요. 시험은 5번을 치렀습니다.
<laughs> 5번이나 쳤다고?
네, 정말 많은 돈을 투자하고 시간도 했는데, 예.
1년 반 걸렸다고?
IELTS 점수 따기까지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제가 또 열심히는 안 해서 기간이 좀 오래 오래 걸리지 않았나.
어.
IELTS 점수를 준비하고 오시는 게 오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와서 또 그만큼 점수가 안 되면 그만큼 여기서도 공부를 해서 시험을 치르고 학교에서 원하는 점수를 취득을 해야 학교를 입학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아, 그 IELTS 말고.
네.
아,
어학원에서 이제 하는 테스트들이 이제 텀별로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IELTS 점수가 없는 사람들은 일반 이제 language school에 가서 이제 그 르꼬르동블루 측에서 요구하는 점수나 레벨을 맞춰야지.
네. 그죠, 그죠. 예.
그럼 IELTS 점수가 없어도 되긴 되네요.
없어도 올 수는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20주? 20주 이상이 될 수도 있는데 그 기간 동안 일단은 공부를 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리고 IELTS 점수가 0.5점 정도 부족해도 와서 어학원에서 시험을 통해서 점수를 채울 수 있는데 그것 또한 또 돈이 또 많이 들고 이미 해왔던 사람들은 제가 추천하기로는 IELTS 점수를 만들어서 오시는 게 금액적인 것도 그러고.
많이 들어. 그럼 혼자 공부했어요? IELTS를?
저는 운이 좋게 지인분이 공부를 도와주셨어요. 그분은 이제 호주 멜번 대학원에서 공부하셨던 분인데 이제 한국에서 어떻게 운이 좋게 만나게 돼서 무료로 1년 반 동안 저를 이끌어 주셨죠.
아, 아,
제가 좀 운인 것 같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대단한데? 학교 이제 르꼬르동블루를 입학하는 과정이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근데 입학 과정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유학원을 통해서 이제 전담을 해가지고 했는데 도미닉은 어떻게?
네. 저도 유학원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느 유학원이 좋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혼자 준비하기에는 되게 버거울 수 있는 게 서류 준비에서부터 시작해서 네, 연락을 직접적으로 학교로 이렇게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혼자 준비하기에는 좀 부담이 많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 엄청 뭐 필요한 게 많더라고. 음,
그래서 유학원에서는 절차나 과정 같은 거를 다 알려주고 준비 서류만 저희가 준비를 해서 보내주면 다 연결을 시켜주니까 되게 수월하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뭐 막 고등학교 졸업 증명서 이런 것도 떼야 되고, 근데 그것도 영문으로 떼야 되니까 짜잘짜잘하게 할 건 많은데 이걸 다 이제 유학원 쪽에서 전담을 해서 전부 다 일괄적으로 처리를 해주니까 실제로 저희는 뭐 IELTS 점수만 잘 따고 어학원 쪽에서 혹은 이제 에이전시 쪽에서 요구하는 서류만 잘 이렇게 뭐 전달해 드리면, 그리고 또 <laughs> 돈을 내면 뭐 입학 과정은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런 맞아요. 음, 네, 음, 음, 돈,
학교 분위기는 어떤지 일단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뭐 르꼬르동블루는 어때? 뭐 어떤 식으로 좀 분위기는 어때? 뭐 이런 질문이 많아서 학교 분위기는 어때요? 저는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어때요?
음, 네. 제가 느꼈을 느낀 바로는 교수님들, 저희 셰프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일단 학생들에 대한 존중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서로 간에 이제 호칭도 이제 셰프, 셰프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맞아. 맞아. 셰프 도미닉?
예, 셰프, 셰프.
예, 셰프. 예.
아, 그리고 저희 멜번 캠퍼스 이번 저희 동기라고 해야 되나요? 동기들 비율이 중국인들이 많아요.
많아.
네, 정말 많아서 중국 르꼬르동블루에 유학 온 건가.
중국인들이 너무 많아. 맞아.
네.
중국 사람이 너무 많아. 또 인도 사람도 많고 말레이시아 이런 사람들도 많고, 근데 일본 사람은 한 명도 없어, 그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네. 맞아요. 한 명도 없어요.
일본 사람은 없어.
신기하게. 마음만 열정만 있으시면 중국어도 <laughs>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 중국어도 할 수 있어.
<laughs> 연락 주세요.
그리고 일단 학교 자체에서 우리가 막 서로 많은 시간을 이렇게 같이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쉬는 시간 이런 시간이 너무 없어서 거의 뭐 진짜 밥도 다 못 먹고 바로 짐 싸가지고 다시 막 수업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그렇게 막 친하게 이렇게 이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일단 뭐 너무 반도 많고 해서 같은 반에 있는 우리 classmate들끼리는 같이 이제 뭐 학교 끝나고 쉬는 날 있으면은 같이 막 밥도 같이 먹으러 가고 그러는데, 다른 이제 전체적으로 막 그렇게 친해지고 그러진 못해요. 저희도 뭐 우리 같이 다니는 애들이 뭐 한 6명 이렇게밖에 없으니까.
한정돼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르꼬르동블루를 이제 가면은 뭘 하는지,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있잖아요.
음,
뭐 이렇게 교육 커리큘럼 과정이 있는데 어떤 식으로 교육이 진행이 되는지 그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이 정말 많더라고요.
음.
이제 르꼬르동블루가 뭐 아무래도 유명하고 이러니까 수업이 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은 요리라고 하면은 실습도 중요하지만 이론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수업, 그러니까 저희가 주에 3일을 학교를 가는데 3일 중에 이론 수업이 있는 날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론 수업을 하고 이제 실습을 바로 들어가기 앞서서 저희가 이제 데모 클래스라고 해가지고 실습을 셰프님이 직접 학생들 앞에서 보여주세요. 그날 할 요리에 관련된 그날 할 요리를 보여주시는데 그거를 이제 보고 나서 저희가 이제 바로 실습을 들어가게 되는 거죠.
맞아.
이론 수업도 하고 실습도 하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이렇게 꽉 차게.
오해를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외국 학교 이제 외국에서 대학 생활을 한다고 해서 뭐 빨리 끝나거나 뭐 진짜 오전만 잠깐 하고 가는 이런 게 진짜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에 3일을 딱 가는데 정말 타이트하게 이제 교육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아까 도미닉 말했던 것처럼 이제 오전에는 이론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데모 수업을 듣고 이제 점심을 잠깐 빨리 먹고 바로 이제 실습이 들어가는데, 그 과정 과정마다 시험들이 정말 많아요. 시험들이 너무 많아서 그 시험을 이제 소화할 수 있는 영어 실력을 필히 갖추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맞아요. 영어 시험 정말
너무 힘들어요. 진짜 시험이 너무 많아서. 수업하시는 선생님들은 최대한 다 유쾌하시고 이렇게 재밌긴 한데 다른 편으로 되게 엄격한 부분이 많아요. 뭐 지각을 한다든지 뭐 결석을 한다든지 이러면 정말 이렇게 페널티가 너무 많이 부여되고 심지어는 새로 한 학기를 다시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엄격해서 어떨 때는 좀 남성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군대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음, 그죠. 그럴 수 있어요.
이제 시험이라든지 이런 거를 정말 좀 준비를 잘 하셔야 될 거예요. 그게 제일 저희도 가장 두려운 거예요.
음.
아마 우리 한 2주나 3주 정도 수업 시작한 지 2주 정도 됐을 때부터 막 과제가 3, 4개씩 들어왔으니까
네, 과제에 시험 준비에
정말 힘들었어요. 그런 것도 이제 참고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심지어 저는 외국 생활이 이번이 처음인데 수업이 끝나고 나서도 이 수업을 완벽하게 따라가지 못해서 영어 실력이 그만큼 좋지는 않기 때문에 항상 과제도 물어보고 뭘 했는지에 대한 의문점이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는 정말 많이 하고 오시는 게
인정. 그리고 거의 뭐 5시에 끝날 때도 있고요. 심지어는 10시에 끝날 때도 있어요.
그죠.
저녁 10시에 끝날 때도 있어요. 정말로. 예. 금액이 얼마지?
Advanced Diploma 기준으로 한 5만 불에서 6천, 6만 불?
5만 불에서 6만 불 정도.
네, 5만, 5, 6만 불 정도 되는.
예. 그러니까 너무 비싸긴 해요. 일단 윌리엄 앵글스 이제 멜버른에서 꽤 유명한 제법 유명한 이제 학교인데 거의 반값 정도 된다라고는 들었어요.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그래서 거의 2배 이상 비싸다 아니면 2배 정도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르꼬르동블루가 정말 비싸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호주에서 일을 할 때도 르꼬르동블루 공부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비싼 학교 그렇게 얘기해요. 네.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정말 힘든 점이 있고 또 정말 좋은 점이 있잖아.
그쵸.
좋은 점은 뭐고 나쁜 점은 뭐야?
음,
<laughs>